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배를 지키더니 주의 사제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신이야. 너희가 가서 강부에 쌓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냐 하더니 홀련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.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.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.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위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겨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러던 바와 같이 듣고 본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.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. yong wang, yong wang, yong wang, yong wang, yong wang, glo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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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lory,